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가산동의 투룸 오피스텔 44세대, 주택 19세대, 총 63세대로 구성이 된 오늘의 집에 나와봤는데요. 오늘의 집 아주 좋습니다. 어떤 게 좋은지 직접 올라가서 한번 보시죠. 자, 이제 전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전실 같은 경우는 지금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밑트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에 들어가서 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 사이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2.5m고요. 2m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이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밖에 보시다시피 이 city view라고 해야 될까요? city view와 도로view와 그 다음에 이런 안양천view도 같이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깥에 보이시는 도로는요, 서부간선도로고요. 이 view 자체가 좀 뻥 뚫리는 느낌을 좀 많이 받지 않으시나요? 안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방 사이즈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2.6m고요. 2.8m의 사이즈입니다. 안방의 경우 이 city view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city view가 아주 좋은 안방, 한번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자, 이제 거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거실 사이즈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요, 2.9m고요. 이쪽 벽면으로 기준으로 하시면 2.2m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오늘의 집은 view가 너무나 좋은 집인데요. 이 거실에서도 보이시는 view가 정말 시원해 보이지 않으시나요? 바깥에 city view, 그 다음에 서부간선도로 보이고요. 그리고 안양천도 보실 수 있는 오늘의 집 거실, 어떤 느낌이신가요? 물론 view도 좋지만 인테리어도 전반적으로 무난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인테리어입니다. 보시다시피 천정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전열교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방은 그냥 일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이제 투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주방이 약간 좀 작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수납장, 상부, 하부 설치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수전 설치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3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인덕션 바로 밑에 이렇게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은 수납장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하부는 전기밥솥이나 전자레인지 쓰시기에 편하도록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의 수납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자, 이 화장실입니다. 아무래도 투룸 구조다 보니까 화장실이 하나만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화장실 딱 들어오시면 보이시는 거 수납장, 아주 넉넉한 사이즈의 수납장을 가지고 있고요. 수납장 바로 밑에 이렇게 오픈형 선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바로 이쪽에 이제 샤워할 수 있도록 샤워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세면 공간하고 샤워 공간에 약간 좀 단차를 두셔가지고 이 샤워기 쪽에 물이 이 세면 공간 쪽으로 좀 넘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약간의 단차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보이는 이 새시문이 어떤 건가 되게 궁금해 하실 텐데요. 요 새시문 뒤쪽에는 에어컨 실외기하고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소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음성이 좋은 사시문으로 구분을 하였습니다. 오늘의 집은 어떤 느낌으로 보셨을까요? 오늘의 집은 투룸이다 보니까 한 분이나 두 분이 거주하시기에 아주 딱 좋은 공간의 오늘의 집입니다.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1호선, 7호선 가산 디지털 단지역이 도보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도 좋지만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티뷰, 안양천뷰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오늘의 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의 집 정말 눈여겨봐 주시고요. 오늘의 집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저희 상단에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집 말고 궁금한 집이 있으셔도 전화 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